안녕하세요. 리빌딩티비입니다. 오늘은 송파구에 위치해 있으면서 건축상도 수상받았던 외관이 수려한 건물을 소개해드립니다. 구 호선 삼전역과 석촌고분역 사이에 위치한 본 건물은 주거밀집상권 코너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석촌고분역 방면으로 가는 백제고분로 대로변은 현재 신축 중인 여러 현장들을 볼 수 있으며 편의시설들이 밀집해 있어 주거환경이 좋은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건물로 가는 길목엔 동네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 초등학교가 있어 유동인구 및 수요가 풍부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건물 외관은 건축상을 수상받은 만큼 외관이 독특하며 시간이 지나도 올드해 보이지 않는 외관으로 동네에서 제일 눈에 띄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대지면적 팔십오 점 일 평, 연면적 이백이십칠 점 구 평, 지하 일 층 지상 오 층 건물로 이종일 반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으며 매매가 칠십사억입니다. 현재 일부 층은 상가로, 일부 층은 주택으로 이용 중인 건물입니다. 주차는 일곱 대가 가능하며 잔금전 용도 변경 협의가 가능한 건물로 사업용도로 사용도 추천드리며 주변에 편의시설들이 많아 사무실로 임대를 주어도 만족할 수 있는 곳입니다. 본 건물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은 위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한 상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